안녕하십니까. 관리번호 3번입니다. 간단한 판서 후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계속 버리네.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방금 학습 목표도 잘 확인했고, 우리 방금 선생님이 점수를 높여라 수업이라고 했었었는데 그 순서까지 우리가 잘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점수를 높여라 수업에서 우리가 마지막에 선생님이 뭐 자기평가와 독립평가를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었고, 그리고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블록타임제로 구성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이 방금 전에 설명할 때도 모둠학습 들어가기 직전에 우리가 사회 집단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유형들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생님이 사회 집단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사회 집단의 의미에 대해서는 우리가 방금 전에 동기유발을 위한 생각 열기 단계에서 우리가 이미 의미를 살펴봤었어요. 선생님 말로 한번 설명을 해줬었었는데 혹시 여러분들 기억 다들 나나요? 네, 지금 다 나는 것 같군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회 집단의 의미 한번 말해볼까요? 아, 좋아요. 지금 다들 잘 시끌시끌하게 잘 말해주고 있네요. 2인 이상이 모여서 소속감을 가지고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한다 라고 지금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잘 말을 해주었어요. 우리 생각 열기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잘 집중을 했었네요. 그래서 우리 사회집단의 의미는 2명 이상이 모여서 소속감을 가지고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는 게 사회집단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 열기 단계에서 자료 1번을 봤었잖아요. 자료 1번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두 가지 사례가 있었는데 팬클럽이 있었고 농구 관중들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가장 먼저 팬클럽은 사회 집단의 예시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치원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네요. 치원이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아, 그래요? 우리 치원이가 팬클럽은 여기 사회 집단의 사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생각을 했나요? 아, 그래요? 우리 치원이가 역시 사회를 좋아하다 보니까 잘 이야기를 해줬어요. 팬클럽은 소속감을 가지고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이다 라고 우리 치원이가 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자료 1에서 한 가지 사례가 더 있었었죠. 농구 관중이 있었어요. 그럼 이 농구 관중은 사회 집단의 사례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우리 이번에는 지원이가 손을 들어주었네요. 지원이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아, 그래요? 우리 지원이는 지금 이 농구 관중은 사회 집단의 예시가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아, 그래요. 우리 지원이 같은 경우에 이 농구 관중은 소속감은 있지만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회 집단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사례를 통해서 사회 집단의 의미까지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두 번째 학습 목표, 사회 집단의 유형을 한번 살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사회 집단의 유형을 살펴볼 건데요. 이 유형을 살펴볼 때 이 사회 집단을 나누는 구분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서 여러분들 한번 볼까요? 교과서를 보게 되면은 사회 집단의 유형을 나누는 구분 기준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한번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신명이가 손을 번쩍 들어주었는데 발표해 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신명이가 지금 잘 발표를 해줬습니다. 소속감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고, 그리고 접촉 방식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다 라고 우리 신명이가 신명나게 답변을 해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소속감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번에도 여러분들 한번 교과서를 보고 한번 발표해 볼 친구가 있나요? 아, 그래요. 이번에 우리 명신이가 발표를 해주겠다고 하네요. 명신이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좋습니다. 자, 소속감에 따라서 내 집단과 외 집단에 따라서 나눌 수가 있다라고 우리 명신이가 잘 말을 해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내 집단과 외 집단이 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내자가 안내자를 쓰고요. 안에 들어있다라는 거고요. 외자는 바깥 외자를 씁니다. 자, 그러면은 각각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발표해 볼 친구 있을까요?
네, 우리 <coughs> 동건이가 발표를 해주겠다고 하네요. 한번 발표해볼까요? 아, 그렇군요. 우리 동건이가 두 개를 다 말해주었어요. 내 집단은 뭐 소속되어 있는 집단이고 외 집단은 소속되어 있지 않은 집단이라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동건이가 아주 잘 말해주었는데 한 반절 정도 맞은 답변이네요. 자, 그러면은 그럼 선생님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왜 반절만 맞은 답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아, 우리 동건이가 선생님 발문을 듣고 잘 파악을 해서 추가적인 답변을 해주었네요. 그죠? 내 집단은, 자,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동건이가? 아, 그렇죠. 내 집단은 이 소속감을 따지고 가지고 유형을 구분하기 때문에 내 집단은 소속되어 있으면서 소속감을 가지는 집단이다라고 우리 동건이가 다시 한번 발표를 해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반대로 외 집단은 그러기 때문에 소속감을 가지고 있지 않고 소속감이 없는 이런 집단이 되겠죠. 좀 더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이 외 집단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질감, 적대감을 가지는 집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신명이를 위해서 예시 안 하려 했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예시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오늘 축구대회를, 우리 다음 주에 체육대회 있죠? 체육대회를 할 때 우리 축구대회를 하면은 우리 반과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1학년 1반이죠. 1학년 1반인데 우리 이제 1학년 4반이랑 축구대회를 할 겁니다. 자, 축구 싸움 할 건데, 자, 여러분들 어디 응원할 거예요? 그렇죠. 이제 우리 반이 1학년 1반을 응원을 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제 우리 여기 화정중이잖아요. 화정중 1학년 4반이랑 전북중 애들이랑 이제 축구대회를 한대요. 이제 어디 응원할 겁니까? 그렇죠. 이번에는 화정중 1학년 4반 응원하겠죠. 자, 그럼 반 또 가겠습니다. 전북중이 있어요. 자, 전북중이랑 이제 저기 일본의 도쿄중학교 얘네가 싸운대요. 어디 응원할 거예요? 이번엔 전북중 응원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우리 내 집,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나요, 여러분들? 내 집단과 외 집단이라는 개념은 상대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1학년, 우리 반인 1학년 1반과 1학년 4반이 붙을 때는 1학년 1반을 응원을 하겠지만 우리 1학년 원래 외 집단이었던 1학년 4반이 또 다른 전북중이랑 붙게 되면 이때 1학년 4반은 우리의 내 집단이 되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우리 내 집단과 외 집단의 개념은 상대적이라는 거 잘 알고 계세요. 원래 안 하려 했는데 특별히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다음 단계 접촉 방식이 있습니다. 접촉 방식. 자, 여러분들 접촉 방식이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혹시 알 것 같은 친구 있나요?
네, 우리 치원이가 손을 들어주었는데 발표해볼까요? 그래, 우리 치원이가 접촉하는 방식이다라고 잘 말해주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 접촉하는 방식이 뭐예요? 그래요, 만나는 방식이에요. 어떤 식으로 만나냐 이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날 수 있겠죠. 막 친밀하게 만날 수도 있고, 막 안 좋게 아, 이러면서 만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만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혹시 발표해볼 친구 있을까요? 교과서를 보고 발표해보면 됩니다. 네, 우리 지선이가 발표를 해준다고 하네요. 지선이가 한번 발표해볼까요? 그렇죠. 접촉 방식에 따라서 1차 집단과 2차 집단으로 나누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거 설명할 때 맨날 예시로 드는 게 있어요. 한번. 근데 선생님을 도와줄 친구가 한 명 필요합니다. 자, 자기가 여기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네, 우리 동건이가 아니라 저기 성민이가 손을 들어주었네요. 성민이가 한번 제 질문을 한번 받아보세요. 자, 성민이는 지금 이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인가요? 아, 그래요. 건영이에요. 자, 그럼 선생님 질문할게요. 성민이는 건영이랑 왜 친구를 하죠? <laughs> 아, 지금 좀 답변이 곤란한 것 같아요. 좀 어렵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질문을 바꿔볼게요. 성민이는 건영이랑 친구를 하는데 혹시 막 이런 생각 때문에 친구를 하나요? 아, 이 건영이가 나중에 돈을 잘 벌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친해져야 돈을 삥 뜯을 수 있어. 이런 마음으로 혹시 친구를 하고 있나요? 아, 아니라고요? 그죠? 자, 그러면은 어떤 마음으로 건영이랑 친구를 하고 있나요? 아, 그냥 친하니까. 아, 친하니까 이렇게 친구를 하고 있다라고 잘 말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성민이는 건영이와 1차 집단 관계에 있고 있네요. 왜 그러냐면 지금 성민이는 건영이랑 친밀한 접촉 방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죠? 반대로 방금 우리 성민이랑 건영이는 2차 집단은 아니에요. 왜 그러냐 하면 2차 집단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수단적인 만남을 하는 공간이에요. 아, 수단적인 만남을 하는 집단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친구 관계는 이렇게 1차 집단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어떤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수단적인 만남을 하는 공간, 아예 집단, 예, 회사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집단 구분을 해보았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하나의 집단을 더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준거 집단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 파란색으로 깔맞춰서 한번 해보죠.
자, 준거 집단인데 여러분 준거 집단, 준거가 무슨 의미예요? 준거. 그죠? 아, 우리 한자를 좋아하는 우리 소희가 손을 들어주었는데 소희가 한번 발표볼까요? 그렇죠. 준거라는 것은 기준이라고 우리 소희가 잘 발표를 해주었어요. 말 그대로 이 준거 집단은 기준이 되는 집단이에요. 선생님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면 행동과 사고의 기준이 되는 집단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어렵죠? 뭐 행동과 사고의 기준이 되는 집단? 이게 뭐야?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쉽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소속되고 싶은 집단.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도 선생님을 도와줄 친구가 필요해요. 자, 나의 장래희망을 한번 밝히고 싶은 친구가 있다. 한번 손 들어볼까요? 나의 뭐 거창한 뭐 꿈이 아니어도 좋으니까 뭐 서울대 가기 뭐 이런 것도 좋으니까 발표해볼 친구 있나요? 네, 우리 형진이가 손을 들어주었네요. 형진이가 한번 발표해볼까요? 우리 형진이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아, 형진이의 목표는 서울대 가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 형진이는 이 서울대 가고 싶으니까 이 서울대는 형진이의 준거 집단이겠네요. 여러분, 이 형진이는 서울대 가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죠? 아, 지금 오늘도 12시간 동안 공부를 했어요. 그렇죠? 12시간 동안 공부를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형진이는 서울대라는 준거 집단에 소속되기 위해서 12시간 동안 공부라는 행동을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서울대에 가기 위해서 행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준거 집단이라는 것은 행동과 사고의 기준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네, 지금 다들 잘 이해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선생님의 설명은 끝이 났으니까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모둠 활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둠 활동 들어갈 건데요. 이